애터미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뛰어진 지 십 년이 되었습니다. 십 년 만에 연매출 일조 원이라는 신화를 이룰 수 있었던 힘은 전 세계 오백만 이상의 회원들과 임직원들의 노력의 결실이었습니다. 임직원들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원칙을 지키며 정선 상략의 가치를 지켜나갔습니다.
현장에 있는 분들에 대한 어떤 연민 같은 거, 애잔함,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우리의 자산의 씨앗인 거예요.
그냥 무작정 월급 없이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그 일을 반복해서 하라고 하면 과연 여러분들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근데 우리는 미래를 보죠. 희망을 갖죠. 우리는 그 희망을 가지고 현재 수입이 없는 그 상태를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현장에 있는 그 사업자들을 향해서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그 눈물이라는 것이 실제로는 다이아몬드보다도 훨씬 더 값진 거예요.
직원은 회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일하는 사람이고 회원은 현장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고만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사내 교육과 그리고 세미나 참석을 통해서 회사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할 수 있었고 어, 회원과 직원들을 분리해 놓고 따로 두는 것이 아니라 어, 회원의 관점에서 먼저 고민을 하고 일을 시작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어요.
회사 선배님들을 보면 기본적으로 회원님들을 섬기는 마음으로 일한다는 마음가짐을 깔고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 단어 안에 임직원들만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회원님들과 같이 일하는 협력업체 직원분들, 그리고 애터미 제품을 사용하시는 소비자들과 앞으로 사용하게 되실 잠재적 소비자분들까지 모두 포함하는 포괄된 개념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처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일을 할 때는 다단계라는 이 업종이 처음이기 때문에 이제 이 업종의 특성, 이제 이렇게 지식 이런 것들이 절대로 부족했죠, 사실은. 이 부족한 점을 좀 메우려다 보니까 이제 우리 사업자들 현장의 소리를 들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현장의 얘기를, 사업자 얘기를 자꾸 귀담아 듣는 그런 훈련과 연습을 이제 좀 하기 이제 시작했습니다.
아, 직원들 보고 여러분들도 지금 그 회사를 좀 알아보고 믿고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다 보면은 반드시 이제 회사가 이제 이렇게 클 거라고 성공할 거라고 제가 이제 여러 번 얘기도 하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직원들이, 임직원들이 현장에서 일에 상당히 귀를 기울여야 된다. 현장으로 뛰어들어서 그분들을 끊임없이 대화하고 듣고 보고 느끼고 그 경험하는 그런 어떤 일들이 계속 이루어져야지 결국 가능해진다. 여러분들 경험 많이 했으면 좋겠다고 제가 강조를 누차누차 이렇게 한 적이 있습니다.
정말 현장에 있는 사업자들이 어떤 애로사항을 느끼고 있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끊임없는, 그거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이 애정이 있어야 돼요. 사랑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공감대가 형성이 돼요.
어, 우리 사업자분들이 이제 우리 직원들을 보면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애터미 직원들은 얼굴 표정이 밝다. 최선을 다하면은, 성의를 다하면, 정성을 다하면은 이 내면으로부터 자기 만족감이 우러나가지고 얼굴 표정이 밝아지는 거예요. 그 표정을 이제 사업자들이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또 이렇게 직원들의 얼굴 표정이 이제 이렇게 밝아야지 그 마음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사업자들에게 제대로 우리가 지원을 해줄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족 간의 대화가 되는 수준의 직원들 간의 어떤 대화와 소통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거예요. 그러려고 하면은 신뢰가 생겨야 돼요. 신뢰.
지금 사실 그 소통이 좀, 조금 지금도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더 잘 되라고 지금 이제 신사옥으로 이렇게 이제 옮기면서 직원들이 이제 자율자색제를 이렇게 실행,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직원들이 이제 경험해 보더니 이게 자율자색 되는 것이 훨씬 낫다고 이렇게, 어, 이렇게 피드백을 좀 받고 있어요. 그만큼, 어, 이제 구사하고 있을 때도 이렇게 협력이 잘 됐지만 여기 있으니까, 여기 오니까 자율자색 하니까 협력이 더 잘 된다고 이렇게 이제 직원들이 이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 내부에 체육시설을 많이 집어넣는 이유는 융복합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컨셉을 체육관 안으로 들어간 사무실.
아, 제가 신사옥에 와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은 소통의 공간이 가장 많이 생겼다는 점이었습니다. 이것 또한 저희 조직 문화에서 아메바, 그리고 후추파, 그리고 저희가 의사결정을 빨리 할 수 있는 생존이나 속도, 이런 그 경영 철학들이 많이 녹아있는 공간이었는데요. 이 철학 또한 고객님들을 항상 고민하고 고객님들의 성공을 위해서 저희가 티에프 조직으로 많이 고민할 수 있도록 그러한 공간들을 많이 마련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저희가 앞으로도 고객님들을 위해서 항상 고민하고, 어, 일을 할 수 있는, 지원하는 직원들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지고 있는 역량들을, 지식들을 융복합하는, 협력하고 배려하고 하는 그런 것에 좀 더 능숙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참 우리 직원들이 자기가 맡은 그 직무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고 성의를 다하고 정성을 다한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이렇게 저희들이 이제 우리 회사에서 자꾸 이렇게 일을 하면은 아메바족, 아메바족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놔두고 이제 티에프팀이 구성돼 가지고 그 해결을 하고 또 다른 일을 하고 없애고 다른 일을 이렇게 하는데, 그 협력하는 것이 아마 일상화돼 가지고 이 직원들이 익숙해져 가 있는 거예요. 이제 이분들이 일을 할 때도 이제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습관화가 되다 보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이제 받아들이는 거죠. 협력을 하는 이제 이런 어떤 습관이 되다 보니까 자연히 이제 직무의 이제 능력도 이제 배양이 되고, 또 그런 어떤 배양된 직무를 가지고 이제 사업자분들을 제대로 지원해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애터미의 꿈은 전 세계의 모든 소비자들이 애터미를 만날 수 있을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저희 임직원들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대중명품의 제품들을 꾸준히 개발하고 관리하며 고객들의 성공을 위하여 고객들과 항상 소통하고 서비스를 제공하여 동반 성장의 성공을 이루며 모든 소비자들이 더 나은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되는 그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날을 하루하루 앞당기기 위해 모든 애터미 회원과 임직원들은 더욱 분발할 것입니다.